반갑습니다. 유튜브 우석의수석이야기 박영식입니다. 이번 주간도 여러분들에게 구독해 주시는 분 또는 관심을 갖는 모든 분들에게 멋진 그림돌 수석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번에 소개되는 수석 그림돌은요, 남한강, 지금은 충주댐으로 수몰이 된 청풍에서 탐석이 되어진 전설의 산지가 된 청풍에서 탐석되어진 그림돌 청미석 그림돌입니다. 이 돌의 규격은 장이 십육 센티미터, 고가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청미석에 멋지게 그려져 있는 내용, 산 정상에서부터 수직으로 쏟아지는 폭포, 시원하게 쏟아지는 폭포가 산자락에 즐비한 바위들을 타고 흐르면서 포말이 일고 기화현상이 일어서 아주 시원한 느낌을 주는 폭포가 쏟아지는 그림돌입니다. 점차 이제 더워지는 날씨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청미석에 그려진 그림돌, 폭포가 쏟아지는 그림돌을 감상하시면서 더위를 식히시는 피서의 효과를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지금은 전설의 산지가 돼서 충주호로 수몰이 된 지역입니다만 충주댐 하류로는 부론이나 강촌, 여주 이 등지에서 청미석을 탐석하는 수석인들이 가끔 있습니다. 시간이 되시는 분은 아랫역으로 탐석을 시도해 보시고 좋은 작품과 석연 맺을 수 있기를 또한 권해 드립니다. 오늘은 오래전 탐석된 청풍에서 탐석된 그림돌, 청미석에서 나오는 멋진 폭포가 그려져 있는 그림돌 수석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림으로 구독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는 바에 보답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청미석 그림돌 소개해드리고 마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